드론을 판매합니다. 중고 드론이고, 근데 얼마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또 이제 존경하는 고객님이신데, 요번에 파낙스로 이제 교체를 하면서 새로 이제 구입을 하시면서 기존에 사용하던 제가 사용하는 기체하고 똑같은 겁니다. F1400 16리터 기체고, 네, Y자 노즐로 되어 있고 듀얼 펌프 되어 있고 카메라 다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12셀입니다. 벽돌 배터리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냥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가져가는 게 아니고 돈을 드리고 가져가야죠. 그 다음에 입제 살포통도 있습니다. 이게 지평선 항공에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건데, 요거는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 다음에 임펠라, 이 ESP, EPS였고 임펠라 요것도 사용 한 번도 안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조종기 H12 조종기로 이제 사용을 하셨고, 상태 그냥 실사입니다. 지금 바로 찍는 거고, 그 다음에 액정 같은 경우도 기스 하나 없이 사용을 하셔가지고 엄청 좋습니다. 카메라라든지 이런 것도 깨끗하게 사용을 하셔가지고 기스 하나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약 묻은 것도 이제 거진 없으세요. 워낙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한 10년 동안 저하고 계속 거래를 하시면서 제가 관리를 해드렸던 분입니다. 그래서 기체에 대한 거는 제가 자부하고 또 믿을 만한 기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런 호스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서비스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서비스로 다 새 것으로 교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구입을 하시는 분께서는 제가 이 기체가 없어질 때까지 관리를 똑같이 해드릴 겁니다. 여러가지 뭐 AS라든지, 그 다음에 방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방제하는 방법, 드론 관리하는 방법, 이런 것도 다 제가 알려드리고 관리를 해드릴 겁니다. 금액이 중요하죠. 금액은 얼마요? 얼마요?
3개.
네, 300만원에 파신답니다. 지금 벽돌 배터리 12셀 뭐 16,000짜리 배터리 사용하시는 분들이 구입을 하시면 요거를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연락은 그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메일 주소나 아니면 연락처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연락을 해서 이제 성사를 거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브로였습니다.